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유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 유전이라고 하는 거는 부모로부터 자식에게 전달되는 거잖아요. 어, 부모로부터 디엔에이를 통해서 누구에게? 자녀에게 전달되는 현상을 우리는 유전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고, 이 유전자는 어디에? 바로 디엔에이에 숨겨져 있는 거고, 이 디엔에이가 들어있는 거 우리 뭐라고 했어요? 핵 속에 있는 누구? 염색체다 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예를 들어서 사람 같은 경우에 사람 같은 경우에는 염색체 수가 몇 개였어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사십육 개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다 했어요. 이 사십육 개 중에서는 사십사 개의 특성을 나타내는 상염색체가 있었고, 그 다음에 두 개의 누구? 성별을 결정짓는 성염색체가 두 개 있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했었죠. 그래서 뭐 하나 엄마한테서 받은 염색체가 X, 아빠한테서 받은 게 X면 성별은 여자아이가 나오게 되는 거였고, 엄마한테서 X를 받았는데 아빠한테서 Y를 받으면 이 사람은 남자가 되는 성별을 결정짓는 염색체가 바로 성염색체다라고 이야기했었어요. 어쨌든 유전은 이런 식으로 전달이 됩니다. 그때 우리가 알아야 될 용어들이 좀 몇 가지가 있으니까 이 용어들을 쉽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먼저 꼭 기억해야 될 거, 형질이라는 게 있어요. 형질. 굉장히 많이 나오는 말이거든요. 형질. 형질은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 특성이라고 생각하세요. 특성. 특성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어, 완두콩, 멘델의 실험에 의해서는 완두콩을 예를 한번 들어본다면, 완두콩의 예를 들어보면 우리가 모양에서 완두콩의 모양이 둥근 모양이 있고 주름진 모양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색깔이 뭐 노란색인 아이가 있을 수 있고 황색인 아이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이것처럼 이런 모양이나 색깔, 이렇게 특성을 나타내는 이런 애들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형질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형질. 이해됐습니까? 자, 모양 형질 따로 있는 거고 색깔 나타내는 형질 따로 있는 거예요. 그 유전자에서 나타나는 형질은 따로 있다. 두 번째, 대립 형질. 자, 이름에서 느껴지겠지만 대립하고 있는 형질이라는 거거든요. 자, 우리가 부모로부터 받은 염색체가 두 개가 쌍을 이루고 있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그렇죠? 쌍을 이루고 요거는 서로 무슨 관계에 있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상동염색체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얘네들이 왜 상동염색체냐면 요 또 아빠한테 받은 거, 얘는 아직 아빠한테 받은 거고요. 얘는 엄마한테 받은 거거든요. 아빠한테 받은 거, 엄마한테 받은 거 모양이 똑같아요. 그리고 같은 이 염색체의 같은 위치에 같은 형질을 나타내는 유전인자가 같이 존재하고 있어요. 이 두 개의 유전인자 중에서 여기 있는 유전인자와 여기 있는 유전인자가 두 개가 서로 다른 특성을 나타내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콩을 예를 들면 둥근 모양의, 둥근 모양의 유전자를 아빠로부터 받았고 주름진 모양의 유전자를 엄마로부터 받았다라고 한다면 이 두 가지의 유전인자가 자녀에게 와가지고 이 두 가지가 만나서 지금 보면 대문자 R 유전자와 소문자 R 유전자가 만나게 되는 거잖아요. 이것처럼 둥근 유전자와 주름진 유전자 서로 뭐를 결정짓는 거예요? 콩의 모양이라는 형질을 결정짓는 거지. 이 모양이라는 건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형질이라고 그랬잖아. 그 형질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서로 다른, 뚜렷하게 달라지는 이런 형질을 우리는 서로 대립하고 있다. 그래서 대립형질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고, 이 대립해서 결국에 이긴 녀석이 나타나는 거죠. 얘 같은 경우에는 대문자 R 유전자, 둥근 유전자와 소문자 R, 주름진 유전자가 만나서 지금 유전자를 표현하면은 R, 대문자 R, 소문자 R로 표현할 수 있겠지만 겉으로 보일 때는 얘가 둥근 콩이 나오게 되고 있거든요. 이 둥근색의 유전인자가 주름진 유전자와 만났을 경우에는 얘가 더 힘이 세가지고 겉으로 보일 때는 둥근 콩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이렇듯이 이 둥근색과 주름색이 서로 주름 모양을 대립, 모양에 있어서 서로 대립하고 있잖아. 이런 형질, 둥근 애와 주름진 유전자, 이런 형질을 우리는 대립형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음 세 번째, 유전자형이 있는데 방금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아빠한테 받은 거, 엄마한테 받은 거를 우리가 기호로서 표현해 주는 거, 이걸 우리가 유전자를 나타낸 형태다. 그래서 유전자형 이렇게 얘기하게 되는 거예요. 이해했죠? 네 번째, 표현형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렇게 기호로 표현해 주는 게 유전자형이고요. 이런 유전자형을 통해서 겉으로 보이는 거, 표현되는 거, 겉으로 표현되는 걸 우리는 표현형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겉으로 봤을 때는 그냥 둥근, 둥근 모양의 완두콩이 보이거든요. 아, 겉으로 보이는데 얘가 유전자형이 뭔지는 추측할 수 있지만 일단은 겉으로만 보이는 모양, 실제로 보이는 녀석, 실제로 보이는 표현되는 형태, 이거 우리는 표현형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해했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순종이 있고 여섯 번째 잡종이 있어요. 여러분들 뭐 강아지를 얘기할 때, 고양이를 얘기할 때 순종, 잡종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실제로 이 과학 용어에서는, 유전 용어에서 많이 쓰이는 말이에요. 순종이라는 건 뭐냐면 아빠한테 받은 유전인자와 엄마한테 받은 유전인자가 동일할 때, 아, 둥근 모양과 둥근 모양이 동일하게 받았을 때 유전자형으로 표현한다면 대문자 R, 소문자 R 이런 애들. 또는 주름진애와 주름진애끼리 만났어요. 주름진애와 주름진애 유전자끼리 만났어. 같은 형질끼리 만나서 있는 애를 다 순종이라고 하는 거예요. 또는 우리가 표현하기에 따라서 다르지만 Y는 위에 옐로우에서 따온 거거든요. 자, 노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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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색깔끼리 얘는 지금 모양을 나타내는 유전자였고 밑에는 색을 나타내는 유전자라고 한다면, 자, 색을 나타내는 유전인자 중에서 노란색, 노란색끼리 만나거나 또는 소문자 와이와이 표현하고 황색, 황색끼리 만났을 때 이런 애들을 우리는 전부 같은 유전자끼리 똑같은 애들끼리 만났다 라고 이야기해서 순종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잡종이라는 건 뭐냐면 이해했겠지만 대문자와 소문자, 즉 둥근 유전자를 하나 받았고 주름 유전자를 하나 받았어요. 섞여 있는 거. 뭐 이것도 마찬가지로 소문자 대문자 같은 거예요. 이런 거. 또는 뭐 대문자 소문자, 노란색과 황색이 만났다던가 이런 식으로, 그죠? 이렇게 서로 섞여 있는 형질이 서로 다른 애들끼리 유전자의 아빠 엄마한테 받은 유전자가 서로 다를 때 이런 걸 우리가 잡종이다라고 이야기하게 되는 거예요. 유전자를 표현할 때요. 물론 이거는 유전자형, 유전자형을 가지고만 이야기하는 것이고 이걸 통해서 실제로 표현되는 건 어떤 모양일지는 우리가 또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유전자로 표현했을 때는 이렇게 같은 유전자끼리 모여놓으면 순종, 다른 애들끼리 모아놓으면 잡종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용어들에 대해서 잘 이해할 수 있기 바랍니다.